도자기를 빚는 작업실 한켠. 힘차게 돌아가는 물레소리가 고요함을 깨뜨립니다. 대를 이어 전통 도자기를 만들고 있는 도예가 신한균 씨의 작업이 한창인데요. 소박하면서 자연스러운 우리네 도자기. 사금파리 속에 담겨있는 우리 도자기의 아름다움을 찾아 떠나보시죠. 예부터 산이 많고 물이 맑은 것으로 유명한 경남 양산. 이곳에 조선 사발을 최초로 재현해낸 고 신정희 선생의 가마터 자리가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전통 도자기를 만들려는 노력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선생님 지금 어떤 작업 하고 계시는 겁니까?
꼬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꼬막예.
이제 물레를 차기 위해서는 흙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 흙 안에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그릇을 만들어서 구웠을 때 그래서 기포가 생겨버려요.
아. 예, 예, 예.
그럼 혹이 생겨버리죠.
어.
돌처럼 단단한 흙을 부드럽게 하는 과정 속에서 독특한 소리가 만들어집니다.
공기가 빠지는 소리가 들리죠.
이것이 기포가 빠지는 소리인데요. 도자기를 만드는 가장 밑바탕이 되는 작업이 바로 꼬막 밀기입니다.
어, 이거 너무 힘이 좋아.
평소 힘쓰는 일이라면 자신 있던 제가 실력 발휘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고집센 흙 앞에서 좌절을 맛봐야 했는데요. 도예가의 길은 아무나 걷는 게 아닌가 봅니다.
우와, 제가 지금 모양은 고사하고 이 크게 힘을 감당을 못 하겠는데, 그래서 빚는 분들이 굉장히 쉽게 성형을 하는 걸 봐서 이렇게 아, 흙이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부드럽긴 한데 엄청나게 힘이 강합니다. 단지 무거운 느낌뿐만 아니라 진짜 흙에서 힘이 느껴진다는 걸 직접 만져보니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단단한 흙을 도자기로 성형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흙의 습성과 성질을 도예가가 잘 알아야지만 비로소 제대로 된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데요.
도자기는 첫째도 흙이요, 둘째도 흙이요, 셋째도 흙이고 넷째는 불입니다. 음. 모든 흙은 다 도자기가 됩니다. 그 흙을 어떻게 요리를 해서, 그건 도자기는 요리입니다. 음. 어떻게 요리를 해서 어떻게 불을 떼면 어떤 색깔이 되는지 사기장들은 알고 있습니다. 음. 조각가는 돌이 되고 싶은 행태를 찾아주는 자라면 네. 우리 같은 그릇쟁이 도예가는 흙이 되고 싶은 색깔을 찾아주는 사람입니다. 어. 흙마다 고유의 색깔이 있습니다.
조선의 흙과 물, 그리고 조선 사기장의 기술로 만들어낸 그릇은 한때 일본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 흔적을 양산의 법기리 도요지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소나무가 또 좋은 게
한참 산을 올라 찾은 이곳. 창기마을 뒷산 일대엔 여전히 가마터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곳의 흙도 단단했는데요.
신청이 있잖아.
가마 벽.
벽이 불이 탄 게 빨갛다. 이게, 이게 불이 타갖고 단단해졌으니까.
네네. 아.
빨간 것들. 이게 이제 흙인데 가마를 이렇게 만들면 흙으로 둘러싸죠. 그래서 다 이제 열을 받아갖고 이렇게 단단해진 겁니다, 흙이. 그러니까 가마 벽, 벽이 여기 있었다는 걸 뜻합니다. 가마 벽이. 이렇게 여기 돌이 아니고 다 흙이, 흙이 열을 받아서 이렇게 된 겁니다. 돌 같죠? 돌이 아니라 흙이 익어서 그렇습니다. 열에.
가마터 곳곳엔 도자기 조각, 즉 사금파리가 발견됩니다.
독청자 만드는 사기장.
사금파리들 중에는 모양과 질감이 뚜렷하게 구분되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는 우리 조상들이 생활에서 사용했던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일본으로 수출했던 도자기입니다.
근데 뭐가 다릅니까? 가장 결정적으로 다른 거는 색깔.
요 질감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백자는 우리나라는 임진왜란 이후에는 백자만 씁니다.
네. 예, 예.
분청사기가 육십 년 전에, 임진왜란, 그러니까 임진왜란 육십 년 전에 이미 없어져 버립니다.
음, 음, 음. 네네.
근데 이거는 분명히 디자인으로 밥 사, 일반 사발로 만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 한국인은 게 필요 없는 거였죠. 일본인을 위해서 한 거니까 디자인은 왜 이러는가는 일본인들이 했습니다. 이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했을 뿐입니다.
음. 서로 용도가 달랐던 거네, 일본 사람들하고.
예, 예, 우리는
일본인들이 주로 주문했던 것은 찻잔이었는데요. 대마도를 다스렸던 일본인 소씨 가문의 주문서를 살펴보면 유약의 색을 정함은 물론 그릇의 크기와 높이까지 상세히 적혀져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 도안이라든지 그다음에 거기에 새겨진 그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코 장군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주문서를 보냅니다. 그럼 그 주문서에는 일본 사람들의 기호에 맞는 그런 그림들이 그려져 있거든요. 그런 그것이 어떤 침략의 산물이나 이런 것들과 관계없이 한일 간의 동호의 어떤 문화교류 합작으로 만들어진 그런 어, 물건이기 때문에 어, 통신사 버금가는 그런 중요한 어떤 그런 그 신뢰, 상호 신뢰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어, 유물이라고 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조선 도자기를 대하는 일본인들의 태도였는데요. 도자기를 만들 때 필요한 흙과 땔감을 무척이나 간절한 마음으로 구했습니다. 조선의 도자기가 큰 인기를 얻는 데는 일본의 다도 문화가 큰 역할을 합니다. 일본인들이 말차를 마실 때 조선의 큼지막하고 자연스러운 찻사발은 안성맞춤이었는데요. 대나무로 만든 차선이 사발에 부딪혀내는 소리는 고요한 가운데 깨끗함을 좇는 다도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뚝뚝해 보이는데 이렇게 차를 마시다 보니까 물론 말차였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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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루차였습니다.
예, 예, 예.
근데 못생긴 게 쓰면 쓸수록 뭔가가 멋이 있거든요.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개성미가 있었죠. 그걸 자기들에게 없는 세계니까 거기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걸 이제 와비차라고 이제 자연을 닮은 다도를 하자고 시작한 와비차에서 자연을 가장 닮으면서도 아주 아름다운 가치가 있는 게 우리 조선 사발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미학을 알아보고 반미치죠.
그 당시 부산과 양산 등지에서 만든 도자기의 완성품은 모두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것은 실패한 도자기 파편들, 사금파리뿐입니다. 이 사금파리들을 통해서 도예가 신한균 씨는 끊어진 전통 도자기의 흔적을 찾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내 손에서 잘 길들여져 가지고 이렇게 재현 작업을 하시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지금 현재 우리
재현작업이 이제 먼저 그냥 우리나라 걸 되찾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는 지금 백자 위주의 나라가 됐지만 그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의 분청기법이라든지 청자기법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그 우리나라에 있었던 우리의 전통 문화니까 살려가지고 그걸 토대로 또 재생산해서 더 아름다운 걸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럼 우리 걸 먼저 정확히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그거 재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남아있는 도자기 파편들을 통해 재현해낸 조선의 그릇들. 일본에서는 국보로 추앙받고 있지만 정작 우리나라에서는 잊혀졌던 그릇들입니다. 도자기들이 가마에 들어가기 전 유약이라는 옷을 입습니다. 유약은 도자기 표면에 바르는 유리질인데요. 뜨거운 가마에서 특유의 질감과 빛을 내기 때문에 도자기의 피부라고도 부릅니다. 마지막 한 방울까지 소중히 다루는 신한균 씨의 열정. 우연과 애정이 합쳐져 예술의 얼굴이 완성됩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과정에서 네. 유약을 이렇게 발라주는 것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제 이렇게 흙이죠.
예.
그래 초벌을 하면 단단해지죠.
네네.
그래 놓고 나서 이제 유약을 발라주는 거 입힌다 그럽니다.
입힌다. 예.
아, 예, 이거는 몸이고 유약은 옷이니까.
옷이니까.
그러면서 이런 게 있죠. 눈물 자국.
예, 예.
이거 보면 이제 유약, 아까 물은 그 자국이죠.
음.
이걸 이제 사기장의 눈물이라 그럽니다.
요렇게 떨어, 떨어, 떨어지는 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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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 아주 또 재밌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게 예술품이 되기 위해서는 지만의 얼굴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이런 거에 의해서 똑같은 거는 단 한 점도 없죠.
음.
이렇게.
찍어내듯이 이런 게 아니니까 이거는 그릇마다 다른 모습을 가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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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예, 눈물이 요 있는 경우도 있고 또 길게 내려오는 음. 경우도 있고.
골고루 유약이 입혀진 도자기는 이제 가마에 들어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이루어지는 도자기 굽는 작업. 가마 빼곡히 채워놓은 그릇 하나하나가 도예가 신한균 씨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자식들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엔 가마 불 때는 날 편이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